네, 안녕하세요. 서울 위례초등학교 성기백입니다. 어, 저는 되게 가벼운 주제로 왔습니다. AR 바닥게임이라는 거는 제가 내린 조작적 정의고요. 보통은 뭐 증강현실, 뭐 뭐라고 하죠? 뭐, 뭐 브이알이라고 부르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다음 넘겨주십시오. 네, 넘겨주십시오. 어, 처음에 이제 저 화면에 메인 화면이 저희 학교의 이제 AI 스마트 건강관리 교실인데 좀 바로 저거를 설명드리는 것보다 맥락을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학교는 이번에 서울시 교육청에서 예산 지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AI 스마트 건강관리 교실을 구축해보지 않을래. 왜냐하면 개교 학교였거든요. 재개교 학교입니다. 네, 단군 이래 최대의 서울 재건축 단지 아십니까? 네, 그게 안에 두가 저게 둔촌초랑 위례초가 있는데 저는 위례초등학교에서 이제 개교 멤버로 가가지고 거기서 체육부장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가 다 아는 그런 AI 스마트 건강관리 교실 있잖아요. 특히 요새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예산 뭐 몇천만 원 지원해가지고 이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려고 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뭐 헬스 기구라든가 사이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봤던 이제 저기 증강현실 기반 협력적 체력 운동이라고 맨 아래 써 있죠. 그 증강현실 기반이 제가 얘기했던 AR 바닥 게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 이제 구축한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저 맨 앞에 있는 게 제가 아까 얘기했던 AR 바닥 게임이고, 그 외에 뭐 이제 매달리기를 할 수 있는 도구도 있고 사이클도 있고 저쪽에 보면 인바디도 있고 자세 측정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용한 자세한 사례는 다음에 기회가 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인은 이제 AR 바닥 게임인데요. 어, 요거는 네, 우선 어떻게 하는 건지 보고선 가겠습니다. 네, 어, 맞아요. 그렇게 해주세요.
두더지 잡기 두 명. 두더지 잡기 두 명. 자, 스킵하라는 건 정지하기.
두더지 잡기 아시죠? 손으로 하는 거, 발로 하는 거예요, 이거를.
스킵 눌러, 스킵. 자, 누가 이기나 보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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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저기 좀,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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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도현이 왜 이렇게 잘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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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와.
멈춰주세요. 네, 재밌어 보입니까? 네, 실제로 엄청 재밌습니다. 자, 이 원리가 뭐냐면 어, 저 양쪽에 라이다 센서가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계속 어, 빛을 쏴가지고 이 학생이, 사람이 점프를 했나 안 했나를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저 영상에서도 오른쪽 학생이 훨씬 더 점프를 높게 했거든요. 더 정확하게 인식을 하니까 점수가 빨리빨리 올라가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게임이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장면 전에로 가주시겠어요? 아까 그 장면에서, 이 장면에서 불편한 점이 보이시나요? 어떤 점이 불편하죠?
대기자가 너무 많습니다.
네, 맞아요. 대기자가 너무 많아요. 그러면 저희 반은 다행히 인원이 적어서 열여덟 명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기다리면 되지만 과밀학급에서 뭐 삼십 몇 명이 한다면 야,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이제 그런 고민이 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한된 공간에서 많은 인원이 어떻게 실제 활동 시간 에이엘티라는 거를 확보하면서 체육 수업을 진행할 거냐가 이제 고민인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저 공간에는 여러 가지 음, 교구, 교구라든가 장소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었으니까 스테이션식으로 돌릴 건지 아니면 하나의 테마를 잡아서 수업을 진행할 건지 이제 이런 게 이제 고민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제가 일방적으로 애들을 데리고 가서 제가 짠 수업 계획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대로 이제 뭐 일 모둠 나와, 여기 해봐, 이 모둠 나와, 뭐 이렇게 해서 쭉 돌아가면서 이제 하는 방법을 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두 번째 써 있는 것처럼 아이들이 교사처럼 어, 움직이면서 교사가 돼서 수업을 진행하게 할 것인가, 이제 이런 고민을 이제 저는 한 거죠. 저는 이제 후자로 아이들한테 이제 수업을 진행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이들한테 저기 있는 게임을 다 소개시켜주고 경험을 시켜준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AI 바닥게임 프로젝트라는 걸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기획을 하고 어떤 게임을 할지를 고르고, 그 전 장면, 네, 여기 보면은 어떤 장, 어떤 걸 할는데 아까 우리 수석 교사님도 얘기했지만 저도 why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이들이 고르는 어떤 게임을 what이잖아요. 이따가도 계속 게임이 나오겠지만 두더지 게임을 한다면 이 두더지 게임을 왜 골랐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는 친구의 점프력, 점프하는 능력을 길러주려고 이걸 골랐니? 이제 그런 이걸 골랐으면은 이제 how to로 어떤 게임을 할 건지도 있고, 그다음에 그 전에 이제 이거를 왜 골랐는지도 고민해봐라. 재미는 기본이고 체력 중에서도 어떤 체력을 기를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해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해놓고 아이들한테 이제 던진 거죠.
잠깐만요. 그러면서도 이제 그 전에 how to에 가면은 좀 뭐 개인전으로 할 건지 모둠전으로 할 건지 아니면은 토너먼트로 할 건지 리그전으로 할 건지. 그럼 제가 아이들이 초등학교 아이들이니까 그 개념을 잘 모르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리그전은 어떻게 생긴 거고 토너먼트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걸 얘기해 준 거죠. 그 맨 아래 이제 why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네는 이 게임을 통해서 애들한테 뭘 길러주고 싶은데 이제 이거를 정리해봐 라고 한 거죠. 그래서 모든 걸 완성해서 발표하고 피드백을 주고 교실에서 피드백을 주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활동한 수업 사례입니다. 네, 어 이제 요 음, 기기가 이제 좀 기기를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여태까지 봤던 에듀테크 어, 디바이스 중에 가장 괜찮았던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보통의 브이알 가상체험이라고 해서 한 오 년 전부터 보급된 걸 생각해 보면 이런 벽에다가 이제 이렇게 빔을 쏘잖아요. 빔을 쏴가지고 하는 거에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뭐였냐면 다 표적 도전밖에 안 돼요. 뭔가를 던져서 맞추거나 차서 맞추거나 양궁처럼 쏘거나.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오늘 이번에 소개하고 있는 요 활동의 장점은 밑에서 라이다 센서가 나오니까 이동 움직임이 가능한 거예요. 이동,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을 얘기해 보면. 그래서 이 아이가 뭐 이렇게 이동하는 거를 추적을 할 수 있고 점프하는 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신체 활동량이 많아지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게임 뭐죠? 네, 저 카테고리 보면 맨 왼쪽 위에 체력 단련, 그다음에 두뇌 훈련, 헬스 게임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자세한 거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고 헬스 게임에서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애들한테 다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모여서 나름 게임을 다 체험했으니까 이제 소개하는 이제 회의를 하는 거죠. 영상 약간 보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랭크 맨 위에 사람을 이제 A랭크 꼭대기, 꼭대기는 A랭, S랭크 꼴찌에게 붙여줘.
육 학년입니다.
S랭크 꼴찌, S랭크 꼴찌를 붙여.
그냥
그러면 그 둘이 자리를 바꾸는 거야.
그러면은 자리를 바꾸는 거면은 근데 그 다른 S랭크, A랭크가 있으면은 둘이 그냥 A랭크가 S랭크에 도전을 못 하는 거지.
S랭크 꼴찌가 A랭크 꼴찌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질문 하나 있는데 그러면은 A랭크에서 그 일 등이 있고 이 등이 있고 삼 등이 있고 사 등이 있을 거 아니야.
다른 랭크 도전을 못하는 거야.
그러면 사 등이 일 등한테 도전해서 만약에 사 등이 이기면 사 등이
멈춰주세요. 제가 이걸 왜 이제 보여드리고 이렇게 워딩을 들려드렸냐면 애들이 되게 진지해요. 초등학교 육 학년 애들인데 이렇게 막상 던져놓고 시켜놓으면 되게 열심히 진지하게 합니다. 그래서 중학, 초등학교 육 학년 애들도 그런데 중학교 애들은 얼마나 잘, 잘하겠어요. 그죠? 고등학교 애들은 더 환상적으로 할 거고. 자, 다음 넘겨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각 여섯 개의 게임, 아, 다섯 개의 모둠이었기 때문에 다섯 가지의 게임이 나옵니다. 아까 두더지 게임 기억나시죠? 그거를 두 명씩 총 아홉 판을 해서 자기 점수를 기억하고 모든 팀의 점수를 합산해요. 가장 점수가 높은 팀이 승리하는 거죠. 그래서 Y 써놨잖아요. 민첩성과 순발력을 기르고 협응성을 기르려고. 이제 저는 체육 수업을 진행할 때, 체육 수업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교사니까 모든 수업을 할 때 계속 그 Why를 강조를 하거든요. 네 학습 목표는 뭐야? 너는 뭐 아까도 뭐 도달점 행동 나왔지만 이 수업을 하고 나면 이런 걸 길러야 돼. 이런 강조하니까 계속 Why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비트 점프 이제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거 되게 재밌는데 이걸 가지고 뭐 rank S, rank A, rank B, rank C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다 모바일 게임을 되게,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런 배경 지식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게임 설계를 할 수 있는 거죠. 넘겨주시죠. 네, 여기는 이제 마이펫 레이싱 뭐 이런 게임도 있고요. 심폐지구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거를 한다고 했습니다. 네, 일 등한테 마이쮸를 준대요. 네, 다음. 네, 이제 여기는 어, 베토벤 바이러스라는 걸 하는데 스위스 리그라는 걸 한대요. 스위스 리그 아십니까? 저는 최소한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스위스 리그가 뭐냐 그랬더니 저희 반에 선생님 스위스 리그라는 게 있어요 하면서 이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스위스 리그가 뭐지? 여기 보니 봤더니 이제 토너먼트와 풀리그를 합친 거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참가한 팀이 정해진 라운드 동안 비슷한 성적이 같은 팀끼리 계속 맞붙는 거니까 일 승 팀은 일 승 팀끼리 붙고 이 승 팀은 이 승 팀끼리 붙고 막 이렇게 하는 대결 라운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얘기했냐면 아, 나도 애들한테 진짜 배우는구나. 나도 몰랐는데. 어, 그래서 스위스 리그라는, 저는 토너먼트랑 리그전만 생각했는데 이런 것도 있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리면, 네. 어, 이거 다음, 다음 거예요. 다음 게 영상입니다. 아, 요렇게 이제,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애들이. 아, 이 게임은 이제, 어, 이런 프로젝트 수업의 장점, 교사로서의 장점은 뭐냐면 딱 판을 깔아주고 나서 애들이 실행을 할 때 교사는 뭐예요? 이렇게 우리끼리 하는 얘기지만 쉴 수 있잖아요. 다 던져주고 애들끼리 막 알아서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애들끼리 알아서 합니다. 네, 이거 보여주시죠. 네, 그럼 제가 막 설명을 하죠. 저 애가 모자 쓴 아이가. 네, 이렇게 막 합니다. 네, 이런 수업을 하고 나면 애들이 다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선생님의 마음을 이해하겠다는 거예요. 왜요? 애들이 정말 말을 더럽게 안 들어요라는 얘기를 합니다. 네, 다음. 네, 근데 이제 베토벤 바이러스라는 게임을 한번 보고 올게요. 우리가 흔히 아는 펌프 같은 게임입니다. 뭐 디디알. 저랑 세대가 같은 분들 아시겠지만.
이 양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우.
네, 다음 보여주시면 여기까지 해서 요, 이렇게 디지털로 했을 때 장점이 보이시나요? 아까도 나왔는데 수치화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시비 걸릴 게 없어요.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은 공정성에 상당히 예민합니다. 선생님의 심판에 되게 예민하거든요. 이 교사가 그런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누가 이겼고 명백하게 나와요. 결과가 몇 대 몇이더라 라는 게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게임을 제가 어, 수업을 하면서 이제 고민한 지점이 뭐냐면, 우선은 체력 단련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이거 보면서 뭐 마운틴 클라이머도 있고 뭐 arm walking 뭐 되게 있는데 넘겨주시죠. 네, 이렇게 뭐 사이드 스텝도 있고 랜덤 스퀘어도 있고 그런데 다음 넘겨주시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제자리 달리기, 스트레치, 멀리뛰기 이렇게 있어요. 다음 한번 볼까요? 이거 사이드 스텝 하는 겁니다.
두 명. 자, 준비. 다음. 어, 나, 조용히. 발도, 발도. 손발.
네모는 발이고 동그라미는 이제 손이죠.
그렇지. 오른손 왼손으로 해야지, 오른손 왼손. 서연아, 경민이 이길 수 있어. 서연아.
이걸 보시면서 이제 아, 저걸 가지고 어떻게 수업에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영감을 많이 얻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연아, 빨리 빨리 이길 수 있어.
이거 가지고 이제 뭐 이제 수업 구상을 해야죠. 이제 애들하고 어떻게 리그전을 할 거야, 뭐 토너먼트 할 거야, 어떻게 모아서 할 거야, 막 이런 것들.
아.
자, 그 다음에 넘겨주시죠. 그 다음에 이제 두뇌 훈련은 초등학교 이제 저학년 애들하게 하면 좋은데 여러 가지 뭐 사자성어부터 덧셈, 뺄셈 다 있어요. 또 넘겨주세요. 한번 볼까요?
스피드 카? 이게 뭐지?
저도 몰라서 애들한테 막 해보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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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똑같은
저 가운데 있는 카드에 맞는 거를 사이드 스텝으로 가가지고 빨리빨리 찍으면 되는 거죠. 뭐 순발력.
아, 요거 재밌다, 요거 재밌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중에 이제 숫자를 덧셈 뺄셈 하는 것도 나오고.
사이드 스텝 연습하는 거네, 사이드 스텝.
그래서 요 교실에 저희 학교에 설치해놨는데 저학년 선생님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특히 일, 이 학년 애들 데리고 와서 하기 좋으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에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어, 그냥 단순히 그냥 교사가, 그냥 선생님들 제가 수업을 관찰했는데, 제가 뭐 저희 학교 선생님들 이 얘기를 하지는 못했는데 건방지니까요. 근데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냥 단순히 와서 애들한테 어, 뭐 일 번부터 번호를 정해놓고 끝번까지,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나오세요. 해봐.
오 번부터 팔 번까지 나 해봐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어, 과연 이 활동을 왜 했으며 나는 뭘 길러주려고 했고 거기서 어떤 교수학습 방법을 할 것이며 그래서 어떤 활동을 고를 건데 이제 이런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뭐 티지티든 에스티디든 직소든 이런 것들도 이런 수업에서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넘겨주시고, 네, 넘겨주세요. 아, 이거 안, 안 보셔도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있는데, 네, 넘겨주시고, 어, 결국에 제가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저 기기가 되게 비싸더라고요. 이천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 학교에 한 두 대 딱 있으면 저 정도 교실, 요 정도 공간에서 딱 두 대 있으면 진짜 한반 수업 환상적으로 할 수 있겠다. 특히 뭐 미세먼지 많고 비 오는 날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선생님들은 여기서 어떤 영감을 얻으셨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기회가 돼서 저 기기를 구입을 하게 되신다면 저 가지고 아이들하고 재미나게 수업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